U+TV에서 원하는 채널만 볼수있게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원하는 채널만 볼수있게 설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특정 연령대에 맞는 채널만 보는 방법과 다른 하나는 원하지 않는 채널을 숨기는 방법이 있어요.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누른 다음 방향 버튼을 이용해 화면 속 설정을 선택해주세요. 자녀 보호에서 U+TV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. 다양한 자녀보호 설정을 위해 자녀보호모드 토글 버튼을 눌러 켜주세요. 시청 연령 제한에서 시청 등급 설정을 눌러주세요. 시청 연령 등급을 선택하고 적용을 눌러주세요. 선택한 등급까지만 시청할 수 있어요. 19세 이상인 VOD 콘텐츠는 포스터에 자물쇠 표시가 생기고 잠긴 VOD 콘텐츠는 시청 연령에 따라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시청할 수 있어요. 시청 연령 설정은 실시간 채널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돼요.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누른 다음 방향 버튼을 이용해 화면 속 설정을 선택해주세요. 실시간 채널, 채널 숨김 편집을 누른 다음 가입 채널만 보기에서 켜짐을 선택해주세요. 숨김 채널 선택에서 채널 편집을 누른 다음 U+TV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. 채널 목록이 나타나면 숨기고 싶은 채널을 모두 선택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적용을 누르면 채널 설정이 완료됩니다. 숨김 설정한 채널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어때요? 도움이 되셨나요? LG U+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U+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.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